대한민국도 방위비 증액을 통해서, 그리고 방위산업 발전을 통해서 자체적 방위 역량을 대폭 키울 생각입니다. 잘 아시겠지만 대한민국의 현재 방위비 지출 수준은 북한의 1년 국민 총생산의 1.4배에 이를 정도로 사실은 압도적으로 많습니다. 그리고 전 세계에서 군사력 평가로 5위라고. 인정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으로서 그렇게 부족하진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의 방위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 대한민국의 방위 산업에 대한 지원이나 또 방위비 증액은 확실하게 저희가 해나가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그에 덧붙여서 한 가지 말씀을 좀 추가로 드리고 싶다면 전에 제가 우리 대통령님께 충분히 자세히 설명을 못 드려서 약간의 오해가 있으신 것 같은데 핵 추진 잠수함의 연료를 우리가 공급받을 수 있도록 대통령께서 결단을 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우리가 핵무기를 적재한 잠수함 을 만들게 되는 게 아니고 디젤 잠수함이 잠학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북한이나 아니면 중국 쪽이 잠수함들 추적 활동에 제한이 있습니다. 그래서 가능하다면 연료 공급을 허용을 해 주시면 저희가 저희 기술로 재래식 무기를 탑재한 잠수함을 여러 척 건조해서 우리 한반도 동해 서해에 해역 방어 활동을 하면 미군의 부담도 상당히 많이 줄어들 수 있을 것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 외에 전에 말씀하셨던 이미 지지해 주신 것으로 이해합니다만 핵연료 사용 후 핵연료의 재처리나 우라늄 농축부문에 대해서 실질적인 협의가 진척될 수 있도록 지시해 주시면 좀더 빠른 속도로 그 문제가 해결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